기대와는 달리 문재인 정권은 청년들에게 지옥과도 같은 5년이었습니다. 코로나 방역 실패와 외출 통제, 강제 백신, 소상공인은 처참히 무너졌고 청년들을 위한 정책은 하나같이 허울뿐이었습니다. 더욱 격해진 빈부격차와 세대 갈등을 넘어선 젠더 갈등과 어느덧 비상식과 상식의 분열까지 이르렀습니다. 탈원전으로 전기값은 폭등했고 국가 부채는 한없이 늘어가며 나라의 심장인 인프라와 청년들의 동력을 떨어뜨리고 온 나라를 뒤집는 거 보며 경악하고 제 선택을 후회했습니다. 최근 미국 최대 보수 행사 CPAC에서는 문재인을 공산주의라고 칭했습니다. 그러나 언론에서는 보도된 사실이 적고 실패를 성공처럼 포장하고 경제 지표, 소득 격차, 고용률을 조작하여 사람들에게 믿게 하고 심지어 지금의 민주당도 국가의 성장 동력인 반도체, 전자, 기술 분야의 대기업에게 기업의 비밀을 국회에 제공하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법들이 무차별적으로 통과되고 있습니다. 자유경제에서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행위입니까? 이게 간첩행위가 아니면 무엇이 간첩행위란 말입니까? 이후 대통령 선거에서도 투표 결과가 득표율이 역전되며 50%가 넘는 드라마틱한 결과를 보여주었으나 야당은 대통령을 비판하기에 혈안이 올라 결국 계엄령을 계기로 그들이 고대했던 탄핵까지 이르렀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지금도 많은 주변 사람들과 직장 선배, 친구들까지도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어야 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치에 관심이 없어 기성 언론들만 흘끔 보고 그대로 믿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정말 끔찍하지 않습니까? 저도 처음엔 여느 때처럼 계엄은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중국 자본이 방송사를 장악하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선동하여 아직도 많은 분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저희를 유튜브 보고 선동당한 멍청이들이라 합니다. 어려서 계엄을 모른다 합니다. 하지만 깨어난 청년들은 알고 있습니다. 뉴스가 아니라 사실, 그 전체를 본다면 탄핵 전후 29번의 야당 준호 줄 탄핵과 이제는 대통령의 대리인을 연달아 탄핵하고 체포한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야당의 입법 독재, 카카오톡 검열, 공수처의 영장 쇼핑, 딱풀 공문, 직권 남용, 3,000명의 경찰 동원, 서부지법의 자범 취급부터 부정선거의 은폐와 헌재의 재판 과정에서의 위헌 행위, 음란수괴 판사와 우리법 연구회 출신의 극좌파 판사, 판사계의 워렌 버핏이 헌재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란죄도 뺐으면서 재심의도 하지 않고 재판하며 이들은 내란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외에도 저희들이 알고 있는 사건만으로도 차고 넘쳐서 계엄을 안 하는 게 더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또 계엄 과정에서 있었던 계엄군 국회 봉쇄와 무력 진압, 국회의원 체포조도 모두 재판 과정에서 거짓으로 밝혀졌습니다. 대부분의 기성 언론은 위 내용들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최순실 비자금, 태블릿, 사드 전파로 인한 건강장애, 광우병 등 선동과 거짓으로 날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노동자를 대변하지 않고 북한의 꼭두각시가 된 민노총과 마찬가지로 북한을 찬양하는 게시물이 한가득인 대학생 없는 대진연, 해산되었던 진보당 출신 반국가 세력은 탄핵을 외치고 있습니다. 저희는 늘 말하는 게 이건 좌와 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의 민주주의의 존폐가 걸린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탄핵을 찬성하시는 분에게 묻습니다. 삼인성우라는 말을 아십니까? 세 사람만 우기면 없던 호랑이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방송사에서 편집한 내용만 보고 믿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진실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언론을 그리고 저를 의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수괴하면 이재명이라 답해주시고, 내란 정당하면 민주당이라 답해주시고, 내란 노조하면 민노총이라 답해주십시오.
네.
내란 수괴!
이재명!
내란 정당!
민주당!
내란 노조!
민노총!
내란 수괴!
이재명!
내란 정당!
민주당!
내란 노조!
민노총!
감사합니다.
와!